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러드 좀비고인데요. 저, 자, 오늘 할, 오늘 할, 초, 자, 오늘 할 좀비고 오, 모드는 바로 바로 경도, 경, 그 많은 분들이 경도라고 부르시는데요. 경찰과 도둑이 진짜 이름입니다. 사실 스토리 모드가 나오기 전에는 그 가면 모드가 유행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스토리 모드가 나오면서 가면 모드는 점점 버려졌죠. 저는 일단 경찰과 도둑을 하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사람들에게 알리면서 사람들이 유튜브에 나오도록 하는 겁니다. Let's go! 아, 근데 블루팀이 먼저 시작해요. 자, 여기, 자, 여기서 그, 이렇게, 여기 이렇게 수비, 수비하는 사람이 한 명은 있어야 돼요. 보세요. 뚜루루루. 씨씨씨, 씨씨씨씨, 보호, 보호. 네, 쯔스, 쯔스. 됐고요. 아, 안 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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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됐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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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는 직선으로만 쭉 가면 된대요. 어, 근데 냉동 창고가 그 운이 좋으면 나오는 거예요. 여기는 그냥 직선으로 나와야 하는데. 공격, Let's go. 공격. 어이! 좋았어. 오씨. 자. 근데 분명 그 감옥에는 수비하는 사람들이 따로 있, 수비하는 녀석들이 따로 있을 텐데, 아이고. 저 녀석들 어떻게 하니. 조용히 없애고 조용히 사라진다는 크크. 이쯤 되면 이제 구하러 가야 되는데, 아, 구하기 싫은데. 소리 잘 들어야 합니다. 온다. 좀비가 있다. 분명 좀비 있어. 으이!
와, 진짜 몰랐네요. 이 사람, 저 사람이 있을지 몰랐네요. 내가 간다. 누군가 지켜야 되는데, 아, 또 나야? 보조가 또 나야? 공격해봐라. 공격해보거라. 어서 공격해보거라. 공격해보거라. 어서 공격해보거라. 음. 온다. 뜨스, 뜨스. 공격해보거라. 어서 공격해보거라. 하하하하하. 여기에 있는 한 난 무적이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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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케이, 호구고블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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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러다가 또, 이러다 또 박살나겠네. 공격해보라는. 제가 근데 솔직히 A가 제일 쉬, 거의 쉬운 단계예요. A가. 제가 A를 갈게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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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제발 거기에 있으면 안 되는데. 아, 뜨스! 역시 제시가 없으니까 편하군요. 아이, 쯔스! 쯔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달려, 달려, 달려. 진짜 준비, 준비, 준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또, 아니 왜 또 나야? 아니 왜, 왜 하필 또 나냐고? 아이씨, 아이씨. 동점이네요, 결국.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해요. 아, 이거 너무 재밌네. <laughs> 이거 너무 재밌다. 아니, 이거 너무 재밌는 거 아니에요? 어, 다른 방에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있으면 말이죠.
아, 육, 육라네요. 여기는 A가 가장 쉬워요. 그러니까 A를 먼저 공격하는 게 가장 좋아요. A를 먼저 공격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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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네. 여기도 있지. 휘! 오케이. 아, 아, 아. 아니, 아니, 자꾸 왜 나만 생존하는 거지? 왜 자꾸 나만 생존 능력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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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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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우와! 삥 돌아서 다시 와야 돼요. 비발. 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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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깝군. 아깝군. 전 여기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후, 진짜 어렵네요. 다음은, 다음은 분명 비 올 겁니다. 아니면 말고요. 와라. 아, 분명, 분, 분명 비로 올 겁니다. 아니, 왜 또 나야? 아니, 왜 나냐고!
후, 마음을 다 가, 다시 가자. 마음을 다시 정리했습니다. 어이! 이제, 이제 계속 이겨야지 그래야만 돼요. 일단 제가 여기서 기다릴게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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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인간. 아, 비발. 아니, 왜. 와라, 와라, 다라. 보초 산다. 와. 나한테 오거라. <laughs> 좋아. 첫 번째 윌. 좋아. 여기 부분은, 여기 부분은 아래로 그냥 쭉 가면 될걸요? 오이씨! 귀여워. 어, 귀여워.
무승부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좀비고등학교 경찰과 도둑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 그, 막상 재밌는 것 같네요. 그, 친구들이랑 같이 내기할 때 하면 꽤 좋을 것 같아요. 그, 세상, 어, 제가 한번 플레이해봤는데요. 그, 냉동창고는 안 나왔네요. 사실 냉동창고는 좀비들에겐 그 냉동창고 처음 해보는 사람들에겐 어, 너무 어려워요. 그 유, 유, 다른 유튜브에 그 뭐지? 어, 좀 경찰과 도둑 음, 유튜브 잘 찾아보시면 그 경찰과 도둑 폐쇄된 어, 잘 안 나오는 Easter egg 그 맵이 있는데요. 그, 그 맵은 못 보여줬네요. 어, 시청과 좋아요와 구독 꾹꾹, 그리고 저한테 추천하시는 퀘스트나 그리고 추천하시는 게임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안녕!